네, 안녕하세요. 남현우 대표입니다. 오늘은 브랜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브랜딩이 여러분들 뭘까요? 그러면 수많은 생각이 떠오르실 거예요. 브랜딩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그럼 도대체 브랜딩이 뭐지? 라는 생각 많이 하셨을 텐데요. 브랜딩을 한 단어로 정의해드리면 차별화입니다. 차별화 전략을 세우는 게 브랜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왜 브랜딩이 필요할까요? 브랜딩이 필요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시장에 입점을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판매하려고 하는 그 상품, 그 관련된 똑같은 주제로 된 상품, 전자책이든 상품이든 그거로 된 상품이 이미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에 속더라고요. 어떤 말이냐면은 여러분들 모방이 창조의 어머니입니다. 잘 판매하는 사람 거를 따라 하셔야 돼요. 이런 말을 너무 많이 하고 그리고 이걸 듣고 실제로 많이 따라 하셨다가 잘 안 된 경우를 제가 많이 봤어요. 여러분들이 왜 그러면은 똑같이 하면은 잘 안 될까에 대해서 제가 이유를 좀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A라는 전문가와 B라는 전문가가 있습니다. 근데 A라는 전문가는 후기가 1000개예요. B라는 전문가는 후기가 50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두 가지 상품이 비슷해요. 너무 똑같아요. 뭐 전문가 경력이라든지 아니면 상품 구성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이런 게 다 비슷하면 당연히 후기가 많은 상품을 구매를 하겠죠. 왜? 그만큼 검증되고 신뢰도가 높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공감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소비자들은 똑같은 조건이라면 당연히 후기가 높은 제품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주제로든 내가 만약에 사업 아이템을 잘 정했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브랜딩 전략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브랜딩을 할 수 있나, 차별화를 할 수 있나? 가장 쉬운 게 네이밍입니다. 네이밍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름을 만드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자책을 쓸 때 마케팅 글쓰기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 너무 많은 마케팅 글쓰기 책들이 나와 있어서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PS 글쓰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PS 글쓰기라고 했더니 마케팅 글쓰기라고 했을 때보다 훨씬 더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고요. 그리고 실제로 펀딩에서 1000% 이상을 달성했고 베스트셀러로 등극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내가 어떤 사업 아이템을 정하셨다면 꼭 다른 네이밍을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전문가 명이어도 좋고 내 사업 아이템과 관련된 것도 좋고 영어로 된 네이밍을 하나 잘 만들면은 시장에서 확실한 차별성을 구축할 수 있고 그 네이밍이 어떤 부분에서 경쟁사와 다른지 설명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빠르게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글쓰기 관련해 가지고 조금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